오늘은 계시록 일 장 삼 절을 여러분과 함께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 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라고 했는데, 이 본문의 말씀의 관주를 찾아보면 계시록과 성경 육십육 권을 이 예언의 말씀을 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계시록만, 계시록만 딱 빼가지고 계시록만 취하고 계시록만 읽으면 안 되고, 계시록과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읽, 읽고 성경 전체에서 말하는, 어, 그리고 계시록이 또 말하고자 하는, 어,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뜻을 우리는 분명하게 깨닫고 알아야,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그러므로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읽는 것과 또 그것을 듣는 자들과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어, 계시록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어요. 또한 이 말은 성경 육십육 권을 전체 다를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이런 말도 어, 또한 되는 것입니다. 어, 오늘 이 삼 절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은 뭐냐면 어, 이 때가 가까움이라 인 것입니다. 어, 이 때를 우리가 어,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면 뭐 말세의 때가 됐다, 뭐, 어, 전쟁의 때가 됐다, 지구의 멸망할 때가 됐다, 뭐 여러 가지로 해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나 그와 같은 것은 자칭 어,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어, 자기 혼자 깨달은 십자가의 복음. 그래서 여기서 때가 가까움이라 해서 이 때를 해석할 때 해, 해석하는 모든 사역자들마다 어, 그 때가 어, 다 다르고 해석도 다르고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것을 믿어야 될지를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간단하게 이 말씀, 때가 가까움이라의 말씀을 우리가 어느 때인가를 알기 위해서 어, 거기 이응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 콩코드, 어, 그 관주를 찾아보면 어, 요한일서 이 장 십팔 절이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적그리스도가 이르겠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므로 이 때가 가까움이라 라고 하는 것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 때가 바로 이 본문에 나오는 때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요한일서 이 장 십팔 절 적그리스도가 이르겠다 이 말에 첫 관주 말씀을 또 찾아보면 어, 요한일서 이 장 이십이 절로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뇨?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한, 부인하는 자가 아니뇨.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 오 절에도 보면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해 하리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 이십오 절에 보면 거짓 그리스도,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이사를 행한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본문의 때라고 하는 것은 이 컨코드나 이 관주 말씀을 찾아봤을 때에 적그리스도가 일어나는 때가 바로 본문의 때이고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는 때가 본문의 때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적그리스도는 뭐가 적그리스도입니까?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에, 근데 에, 사람들은 또 어떤 음, 교주들은 자기가 어, 육신을 입고 이, 이 세상에 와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고 또 삼 일 만에 부활해야만이 그리스도가 되는데 자기는 죽어본 적도 없는 사람이 에, 자기가 그리스도니 하나님이니 예수님이니 성령님이니 하면서 어, 보혜사니 하면서 어, 많은 영혼들을 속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오늘날 어, 이 적그리스도, 소위 적그리스도가 많이 나타나가지고 자기가 하나님이고 자기가 예수님이고 자기가 보혜사 성령이고 뭐 이렇게 하면서 어, 어, 많은 영혼들을 미혹하는 그 장면을 보았을 때 적그리스도가 어, 오늘날 이 땅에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에, 우리는 어, 목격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라고 했는데 거짓 선지자는 뭐가 거짓 선지자입니까? 거짓 선지자는 거짓말을 예언하는 것이 거짓 선지자죠. 예, 그러므로 거짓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문자주의, 이 문자 말씀, 구약의 에, 종교적이고 율법적인 신앙생활을 했던 그 말씀을 그대로 신약에도 가지고 와가지고 어, 문자 말씀을 선포하고 문자만을 믿어야 된다고 말하는 거짓말하는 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이렇게 분명하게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어, 문자만을 얘기하면 안 되고 문자 본문이 있으면 거기에 따른 콩코드나 이와 같은 관주의 말씀을 찾아가지고 말씀이 말씀으로 해석이 되어질 때 신령한 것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되어지는 것이며 말씀이 말씀으로 해석되어질 때 본문이 가로라면 찾는 콩코드의 말씀은 세로의 말씀이 되어서 그 문자 말씀이 죽으면서 문자 속에서 보혈의 피가 흘러나올 때 피가 있는 말씀, 그것이 바로 생명의 말씀, 복음, 유앙겔리온, 유앙겔리조, 어? 진리의 말씀, 천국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것이 바로 두루도는 화염검 말씀 창세기에 나옵니다. 두루도는 화염검은 창세기부터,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또 계시록에서 창세기까지 두루 돌아가지고 어, 이 콩코드나 관주를 찾아서 말씀을 말씀으로 해석했을 때 그것이 진리의 말씀이요 천국 말씀이요 두루도는 화염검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불이 있는 검, 불이 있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짓말하는 자들은 누가 거짓말하는 자입니까? 문자만 취하여 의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라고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에 분명하게 말씀했는데, 에? 의문인 문자, 통용 문자를 그대로 선포하고 설교하는 자들이 있는데 이들이 곧 거짓 그리스도인들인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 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을 보면서 누가 적그리스도이고 누가 거짓 선지자인지 이것을 분명하게 깨닫고 우리는 그와 같은 데서 돌아서서 우리는 그리스도 앞에 줄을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그리스도로부터 영생을 얻고 생명을 얻어 천국을 상속으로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복을 예수의 이름으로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